지진은 천재지변입니다. 자연적인 현상 가운데 하나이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지진은 가끔 구약 성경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도 쓰이기도 했습니다. 광야 생활 중에 교만했던 고라와 그 일당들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싸고 땅이 갈라져서 땅 아래로 떨어졌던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재난과 재해, 모든 사고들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진이 일어났던 그 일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월 22일이었습니다. 조금 우스운 접근법이긴 하지만 저는 그 당시에 왜 이가 세 개나 되는 그 날에 땅이 갈라졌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이런 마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둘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가 되어야 한다. 분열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가 되어야 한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에베소서 강의 22번째 하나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로 22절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는 그런 예수님의 마지막 생애 이전에 유언과도 같이 남기셨던 그런 귀중한 말씀이고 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는 제자들이 하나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부름받은 제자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없는 배경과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녀가 만나 부부로 생활하는 그 한 가정에도 엄청난 시련과 고통이 있는데 12명의 사람이 만나서 함께 생활하는 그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 특별히 마태와 같은 제자는 세리였고 그는 친로마파였고 시몬과 같은 사람은 열심당원으로서 반로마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이 어떻게 하나가 되어 일을 하겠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이들이 하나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가 되어야 복음이 세상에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분열되는 그곳에서 어떻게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겠냐는 것입니다. 이 하나됨이라는 것은 원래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입니다. 예수님께서 종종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유대인들이 그 말씀을 들을 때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와 하나라고 말하는 이 신성 모독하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예수를 그냥 가만히 두어도 되겠냐는 그런 분노가 그들 속에 일어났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신성 모독죄로 사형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님은 절대적으로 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의 머리로 정말 풀어낼 수 없는 신비와도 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러나 세 위격을 가지고 계신다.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는 우리의 한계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세 분으로 말한다면 그건 정말 하나님을 절대로 나누어 버리고 분열시켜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아래는 절대로 틈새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리고 세상 안에 있게 하는 이 공동체도, 보이지 않는 교회인 이 공동체도 하나인 것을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하나됨이 세 파트로 소개됩니다. 4절은 성령님에 대해서, 5절은 예수님에 대해서, 6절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에 가장 가깝게 역사하시는 성령으로부터 출발해서 예수님을 거쳐 결국 하나님에게로 올라가는 한 하나님 아버지에게로까지 가는 하나됨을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 하나에 대한 설명을 7가지로 나누어서 표현합니다. 성경은 종종 숫자를 통해서 뭔가 의미 있는 상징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하나를 7개로 표현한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라는 것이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이며 성경적 사상이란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한 몸이다. 한 성령이다. 한 소망이다. 한 주님이다. 한 믿음이다. 한 세례다. 한 하나님이다. 우리는 먼저 한 몸입니다. 이 보이는 교회가 있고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이 보이는 교회는 불완전하지만 보이지 않는 교회는 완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부름받아 한 몸을 이룬 교회는 둘이 될 수 없습니다. 분열이 될 수 없습니다. 늘 한 몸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0절로 23절 말씀에 이런 말씀 여러분 아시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나는 우리 공동체에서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아. 기여하는 바가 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혹 지금 병상에 누워 계시는 분이라 할지라도 그분을 통해 공동체에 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지체들로 하여금 그분을 방문하게 하고 그분을 위해 기도하게 하고 사랑을 나누게 하는 귀중한 역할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는 누구도 쓸모없다라고 하는 분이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저는 어릴 때 왼쪽 팔이 부러졌었습니다. 롤러스케이트가 그때 한참 유행인데 그때 스케이트를 타다가 넘어져서 팔이 부러졌습니다. 팔이 부러지고 기부술을 하고 나니까 집에서 얼마나 극진히 대접을 해주시는지 온 몸이 다 푹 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좀 다르지만 그때는 저희 집에는 고기가 참 귀한 때였습니다. 여러분들은 고기 많이 드시고 자라셨죠? 제가 고기를 좀 덜 먹어서 이렇습니다만은 소고기를 사서 이렇게 막 극진히 이렇게 대접을 해주시더라고요. 대접이 아니죠. 그냥 먹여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한 두 달간 소고기 먹고 그리고 푹 쉬니까 몸도 이렇게 살도 찌고 건강도 좋아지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이 몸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한쪽 팔이 다쳤는데 온 몸이 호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또 기쁨을 얻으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것이 정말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의 모습이구나 하는 것입니다. 덜 귀히 여겨진다고 생각되는, 약하고 좀 소외되었다고 생각되는 그 파트일수록 더욱 아름답게 감싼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다니시면서 사람들에게 보이는 외모 중에 어떤 부분에 신경을 쓰십니까?
태생적으로 아름다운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그러나 좀 커버가 필요한 부분들, 뭐 코가 났다든지 눈썹이 좀 부족하다든지 그러면 눈썹도 그려놓고 코도 좀 오똑하게 보이려고 애를 쓰시고, 덜 귀히 여겨지는 부분일수록 그렇게 아름답게 하려고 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중에서 여러분 보시다가 조금 소외되었다라고 생각되는 분들 계시면은 찾아가셔서 그분들을 더욱 아름답게 하는 일을 힘쓰십시오. 그렇게 해야 한 몸된 공동체의 그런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한 성령이 계십니다. 악령은 부지기수로 많죠. 군대 귀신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데 성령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죄를 고백하게 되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집중하게 됩니다. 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구나. 그분 때문에 우리가 영생 얻었구나. 이렇게 예수님을 기억나게 하고, 그리고 성령의 가장 좋은 열매들, 인격의 열매들을 맺게 되고, 또 성령으로부터 은사를 받습니다. 은사는 한 성령으로부터 온 것인데 내가 가진 은사로 내게 있는 은사를 가지지 않은 사람을 판단하거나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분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 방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병고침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 섬김의 은사가 있는 사람을 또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결국 분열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은사는 자기 자랑을 위해 주어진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잘못하면 은사가 자기를 망칠 수 있습니다. 그 은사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폭력의 도구도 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수행을 하다가 얻는 특별한 깨달음과 능력을 싯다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그 싯다를 얻는 순간 그들은 싯다를 버려야 한다고 얘기한답니다. 힌두교의 수행자들도 특별한 신비한 능력을 얻는다는데 그 능력을 얻자마자 버리기에 힘쓴다고 합니다. 이건 너무나 일반적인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 은사 때문에 분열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성령으로 받은 은사는 섬김 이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섬기기 위한 도구로 주어진 것인 것을 명심하고 함께 할 때 우리가 하나됨이 더 굳게 지켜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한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어떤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오늘 간증해 주신 집사님의 간증 속에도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17년간 주님을 믿고 따랐지만 그러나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 이제 새로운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부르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땅의 것을 생각지 아니하고 하늘의 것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가지고 함께 나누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과 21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에게 있는 소망이란 것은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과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바라는 소망인 것입니다. 다른 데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그리스도와 같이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삶을 살다가 그러나 여전히 여기서는 불완전하다. 그러나 마지막 그때가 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되어 그리스도와 같은 사람이 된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절대적으로 바라고 있는 한 소망인 것입니다. 제가 주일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정치적인 이슈나 사회적인 이슈를 잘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정치적으로 진보적인 분도 있고 보수적인 분도 계십니다. 남북 통일에 대한 이야기도 각양 다른 관점을 가지고 계시고 사회적인 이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는 그런 이야기를 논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들 속에는 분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정말 하나님 말씀 안에 나타난 우리가 절대적으로 바라고 있는 하늘나라의 소망들을 이야기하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런 한 소망을 가질 때 우리에게 정말 하나됨이 계속적으로 유지되고 지켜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성령의 역사에 대한, 성령의 하나됨에 대한 이야기였고, 또 말씀드릴 세 가지, 한 주, 한 믿음, 한 세례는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은 한 분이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도 한 분이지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사이를 중보해주는 분, 유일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모든 권세와 능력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조건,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어떤 민족이든 어떤 인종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배경을 가졌든 관계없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수년 전에 크리스마스 때가 되었는데 어떤 모임이 있어서 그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제 아내가 키위교회에서 하는 영어 클래스에 참석한 적이 있는데 그 영어 클래스 멤버들이 부부 동반으로 크리스마스 축하 파티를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참석을 해서 이제 교제를 하는데 그 영어 클래스를 인도하는 분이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특별히 기도 제목이 있는데 본인이 출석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의 아들이 갑작스럽게 그 생사의 기로에 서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지금 거의 가망이 없다고 의사들이 이야기할 정도의 위기에 처해 있는데 우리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기도하고 제가 또 목회자인 줄 알고 마친 기도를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기도를 요구할지도 모른다고. 저도 좀 뭔가 어색한 분위기 또 당황스러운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고 만난 적도 없는 분인데 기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고 영어로 마친 기도를 했습니다. 영어로 하니까 여러분 길게 못하지 않습니까? 짧게 하고 쉬운 단어들로 이렇게 나열하면서 그러나 믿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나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속에 특별한 경험이다. 왜 이 제목이 여기까지 왔을까? 이분은 또 왜 내가 기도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실까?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참 후에 궁금해졌습니다. 그분이 어떻게 됐나? 알아보니까 정말 기적적으로 회복이 됐다는 겁니다. 그것도 이유 없이 회복이 됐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아파야 했으며 왜 회복이 되어야 했는가?
물론 저의 기도로 그분이 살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저도 그 하나님의 역사 안에 포함된 사람이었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거기는 몇 개의 인종들이 모였고 민족들이 함께 모인 자리였습니다. 자, 경험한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인종과 민족의 장벽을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합심으로 하는 그 기도의 현장에 주님께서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정말 한 분이신 것입니다. 민족에 따라 인종에 따라 다르게 찾는 분이 아니라 그 모든 장벽을 넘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이신 유일한 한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결코 나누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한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은 주관적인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일이 발생할 때 나는 이렇게 믿어, 이분은 저렇게 믿어, 이렇게 되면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그런 주관적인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객관적인 믿음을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믿음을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그 믿음입니다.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2절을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3장 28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한 믿음이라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다고 하는 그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행위에 있지 않다. 우리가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러나 유일한 한 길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의 공로는 없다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것이죠. 각자 주관적인 믿음을 주장할 때 그때 공동체는 분열이 생깁니다. 그 존 맥네일이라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있었고 마가복음 8장에도 맹인된 분이 있습니다. 두 분 다 치료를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는 예수님께서 침을 뱉으시고 진흙을 이기셔서 눈에다가 발라주셨고, 마가복음 8장에는 그냥 침을 뱉으셔서 눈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근데 두 사람이 나중에 만났습니다. 그 진흙을 발라서 치유를 얻은 분이 다른 사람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치유를 받았어? 나는 예수님이 나에게 침을 뱉어서 눈이 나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그럴 리가 없는데 나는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발라서 내 눈이 나는데 당신은 진흙을 예수님 바르지 않으셨군요. 진흙을 바르지 않았다면 당신은 아직까지 나은 것이 아니요. 그래서 그 후에 진흙파와 비진흙파로 이렇게 나누게 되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정말 실제적인 얘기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일이 있는 겁니다. 진흙이든 비진흙이든 그게 무슨 중요한 것입니까? 그런데 그것 붙드느라고 하나됨을 깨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모태신앙파와 중도회심파 나눌 수 있죠. 통성기도파와 침묵기도파, 찬양할 때 손 드는 파와 손 내리는 파 나눌 수 있죠. 또 어떤 파가 있겠습니까? 찬송파와 복음성파. 예배 시간에 왜 복음성을 합니까? 찬송만 하지. 왜 찬송만 합니까? 복음성하지. 이런 분들 많이 만났거든요. 두 분 모아놓고 한 방에 넣어드리면 아마 3박 4일은 토론할 것 같습니다. 찬송파와 복음성파로 나누는. 이런 게 우리의 실제적인 공동체의 모습이 아니냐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극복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주님 아래에서 한 몸을 이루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 세례입니다. 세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침례교가 되기도 하고 장로교가 되기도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세례 받을 때 물속에 들어가느냐 물을 뿌리느냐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까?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세례 안 받아도 구원받습니다. 세례가 구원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닙니다. 의식입니다. 세례는 그러나 귀중한 헌신 서약이죠. 공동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고 하는 헌신 서약으로서 귀중하지만 그것이 구원을 보장해주는 예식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세례가 주는 그 의미를 우리가 깊이 깨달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2장 13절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예, 성령으로 세례받는 것을 한 세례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한 세례. 그리고 로마서 6장 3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없답니다. 예. 제가 못 넣어드린 것 같습니다. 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이 세례의 의미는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 이미 우리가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 세례를 한 세례라고 우리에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요즘 교회 말고 이 parachurch라고 그러죠. 선교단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또 귀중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 선교단체들 혹은 교회들마다 강조하는 단어들이 조금씩 다르지 않습니까? 뭐 어떤 단체는 영적 전쟁이다. 어떤 단체는 뭐 제자 훈련이다. 어떤 교회는 또 뭐 양육이다. 하나님의 음성이다. 전도 폭발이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강조하는데 그것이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성경이 어디서 그런 것들을 절대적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우리에게는 오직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한 세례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들 때문에 마음이 나눠지고 용어 사용 때문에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공동체를 형성하게 된다면 그것만큼 공동체를 어지럽히고 분열되게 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일들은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있고 내가 주장하고 있는 그 일들이 과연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이냐, 우리를 분열되게 하는 것이냐를 생각하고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성령과 예수님에 관한 하나였습니다. 그 하나가 이제 어디로 귀결되느냐? 한 하나님 아버지로 귀결됩니다. 우리가 가야 할 종착역은 한 하나님 아버지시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하여 계시고 만유 안에 계신다. 여기서 말하는 만유가 어떤 의미에서의 종교 통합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 아버지에게로 통하니까 모든 종교는 다 의미가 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영어 성경에서 특별히 KJV라는 성경에 보면 이 만유라고 할 때 이 만유가 all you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데 KJV에 나와 있습니다. All you라고. 이 you라는 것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한 믿음으로 한 몸의 공동체가 되어 있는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아버지신데 만유 안에, 만유 위에, 만유를 통하여 교회 위에, 교회 안에, 교회를 통하여 한 몸이 된 너희들의 아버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몸, 한 성령, 한 소망, 한 주, 한 믿음, 한 세례, 한 하나님을 나누었습니다. 이 하나됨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 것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하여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이 결과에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동참하셔서 그 하나됨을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절대 둘로 나뉠 수 없는, 서너 개로 나뉠 수 없는 유일하신 한 하나님 아래 한 믿음을 가지고 한 성령으로 세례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인종과 민족의 장벽을 넘고 나와 다른 기질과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넘고 혹 내 마음에 미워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장벽마저 넘어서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 얻은 이 하나됨을 힘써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사 마지막 날 한 하나님 앞에 모여 영광을 돌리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